네, 끊임없는 도전 정신으로 세상을 바꿀 혁신 기술, 이 연구 개발에 도전한다면 중간에 넘어지더라도 적극 지원하겠다는 프로젝트가 추진되고 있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성공 가능성보다 사회 경제적 파급력이 매우 큰 초고난도 연구 개발 과제를 지원하는 이 알키미스트 프로젝트가 바로 그것인데요. 이 프로젝트를 주관하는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의 전윤종 원장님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사실 처음에 이 알키미스트 프로젝트라는 걸 들었을 때 조금은 또 생소하다 이런 느낌도 좀 들었습니다.
예.
이 대한민국 도전적 알앤디의 플래그십 사업이다. 도대체 어떤 건지 좀 궁금하고요. 목표나 의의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알키미스트가 그 영어인데 우리말로 연금술사잖아요.
음. 예.
어떻게 보면 어, 사실 어, 금속으로 금을 만드는 거는 불가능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 화학이나 과학 발전을 이뤘거든요.
음.
이것처럼 뭔가 좀 현실적으로 어렵지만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지만 과감하게 도전해서 많은 성과를 낳겠다는 그런 취지에서 어, 이름을 지었고 그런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데요.
네. 음.
잠깐 이게 배경 설명을 드리면 어, 올여름이 매우 더웠잖아요.
예. 맞습니다.
기후변화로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많이 바뀌고 있고 또 고령화로 또 대변되는 어, 경제적이고 사회적인 많은 변화가 있고 그리고 또 기술 패권 경쟁 많이 들어보셨죠.
음. 네. 맞습니다.
어, 미국이나 어, 중국이나 어, 유럽이나 일본이나 이런 선진국들이 자기 기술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느 때보다 어, 각국의 경쟁이 치열하거든요.
음. 음. 음.
이런 상황에서 어, 사회 경제적인 변화 그리고 치열한 기술 경쟁 상황에서 우리의 미래를 발달된 과학기술을 통해서 해결해보자는 취지에서 하는 프로젝트를 할 수 있고요.
네. 음. 예. 예.
어, 가장 대표적인 뭐 인공지능이나 아, 빅데이터나 로봇 이런 같은 첨단 기술을 통해서 어, 우리가 어, 어렵게 생각하고 있는 사회적인, 경제적인 그런 과제들을 한번 풀어나가 보자는 그런 어, 우리나라 산업기술 알앤디의 대표적인 어, 어, 도전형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네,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뭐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 보면요, 세계적으로 뭐 사회적으로 트렌드도 정말 빨리 변하는 것 같고요.
예.
환경도 그렇고 분위기도 그렇고 정말 많이 달라지고 있다라는 거를 체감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도전적 알앤디를 운영하기 위해선 기존과는 좀 다른 방식으로 사업이 운영돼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제가 듣기로는 이 알키미스트 프로젝트는 기존 알앤디와는 다르게 독특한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어, 기존의 그 우리나라 알앤디 프로그램들은 어, 어떤 과제를 할까, 가령 뭐 자동차를 만든다면 더 빨리 타는 자동차, 반도체라면 더 빨리 계산하는 반도체를 만들겠다고 과제를 딱 놓고 그 과제를 어, 계획하는 전문가들이 모여서 이러이런 알앤디 과제를 계획합니다라고, 그리고 그 전문가들 모여서 평가를 하고 그리고 진행하는 이런 방식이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전문가들 시야에 제한될 수 있거든요.
음. 예. 음. 음. 예. 음. 음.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알키미스트 프로젝트는 어, 우리 사회의 사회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과학자들뿐만 아니라 미래학자랄지 아니면 인문학자, 어, 역사를 하고 문학을 하고 어, 예술을 한 이런 분들이 같이 모여서 앞으로 우리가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어, 우리 세계가 어떻게, 우리 사회가 어떻게 바뀌어갈 것을 보고 우리가 과학기술을 통해서 해결해야 될 문제를 풀어나가고, 그래서 이거를 좀, 좀 거창하게 하는데 그랜드 챌린지 위원회라고 그랬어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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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 다양한 과학자, 인문학자들이 참여하는 위원회를 만들고 여기에서 과제를 발굴하고 그리고 이제 전문가 집단들이 그에 맞춰서 구체적인 알앤디 형식으로 과제를 기획을 합니다.
어, 네. 음. 음. 네. 음. 어.
그리고 이런 과제가 기획되면 이제 이 과제에 가장 적합한 어, 어떻게 되면 우리나라 세계 최고의 과학자들을 모시고 어, 과제를 진행하기 때문에 그 과제를 진행하기 위한 평가 과정이 있는데 이 평가 과정에 있어서도 어, 기존과 같은 좀 다른 방식으로 경쟁형으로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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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어, 이 과제는 이 A라는 사람을 하는 게 아니라 아, A, B, C, D를 뭐 어떻게 보면 한 여섯 개 정도 하는 사람들을 같이 시작해서 어, 같이 해놓고 어, 어느 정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과정을 이렇게 좁혀, 좁혀가는 어, 뭐 묵찌빠하는 것처럼 <laughs> 육삼일로 좁혀나가면서 그렇게 에, 하나하나 과정을 어, 경쟁 과정을 통해 가지고 경, 이 알앤디를 평가하는 게 특징이고요.
어허. 네. 어허. 네. <laughs> 네. 음.
그리고 이 평가, 이 알앤디 실제 진행하는 과정에서도 어, 사회 환경도 바뀌고 새로운 기술도 나오고 그렇게 되면 어, 이 알앤디의 성과물을 옮겨간다고 그래서 이걸 무빙 타겟이라고 그러는데요.
음. 네.
알앤디 목표도 예, 예, 환경이나 사회 기술 변화를 반영해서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고 연구를 진행한다 해서, 그리고 이 과정을 어, 일종의 프로, 전담 프로젝트를 두어서 프로젝트 매니저죠.
어, 그럼 계속 반영이 돼야 되는 거네요? 음. 예. 어.
프로젝트 매니저를 두어서 이 과정을 쭉 같이 이 봐주는, 그리고 옆에서 조언해주고 어, 자문해주는 전담 프로젝트 매니저가 운영하는 식으로 하고, 그리고 이런 어, 미래의 핵심적인 과제를 해결하기 위한 많은 음, 관심 있는 기업들, 연구자들이 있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 연구 진행 과정에 멤버십 제도라고 해서 같이 참여하게 합니다.
예. 아, 네.
아, 그래서 단순히 연구자들뿐만 아니라 그 관련된 모든 음, 과학자들, 어, 그다음에 기업들, 연구자들이 참여해서 같이 멤버십 형태로 참여해서 이 최종 연구 성과물을 단순히 그 연구 참여자뿐만 아니라 폭넓게 우리 사회에서 어, 확산될 수 있도록 그렇게 멤버십 제도를 운영하는, 이처럼 알앤디 과제를 기획하고 평가하고 연구 진행하고 이걸 확산하는 과정에서 참여형으로 그리고 혁신형으로 도전형으로 운영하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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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어. 그러니까 이게 단순 경쟁이 아니네요. 어떻게 보면은 서로 또 협업을 할 수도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뭐 원장님 말씀처럼 운영 방식이 굉장히 체계적이면서도 도전적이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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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 알키미스트 프로젝트에서 삼 단계로 나눠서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아는데요. 각 단계별 특징이 또 중요하겠죠.
네, 예. 어, 이 알케미스트는 처음에 계속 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미래의 사회 경제적 변화를 반영한 도전적 과제를 설정하기 때문에 어, 사실 미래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 그리고 어떤 과학기술을 활용할 것인가, 그리고 구체적인 연구자를 어떻게 할 것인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요.
음. 음. 네.
이걸 어느 정도 단계에 나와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음.
삼 단계식으로는 첫 번째는 어, 개념 연구를 하고 이 개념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좀 더 어, 본 연구에 들어간 선행 연구를 하고 이게 어느 정도 이루어지면 실제 이제 본 연구를 하는 단계인데요.
어. 음. 예. 네.
지금 진행되는 과제 중에 어, 약간 좀 말이 어렵긴 한데요. 어, 초임계 소재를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임계점을 넘어가는 초임계 소재를 그걸 인공지능을 통해 가지고 개발한다고 해서 이름은 에이아이 기반 초임계 소재 테마인데, 그 예를 들면 어, 첫 번째 개념 연구에서는 어, 초임계 소재 일곱 개를 가지고 어느 소재가 가장 좋은가 탐색이나 분류를 하고 이게 어느 정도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선행 연구 단계로 넘어가고 선행 연구를 일곱 개에서 네 개로 줄여서 네 개 초임계 소재들에 대한 물성 정보를 수집하고 이 수집을 통해서 개선 가능성을 확인하고 어느 정도 되면 최종적으로 본 연구는 어, 두 개만 음, 좁혀서 정말 실현 가능성이 높고 산업적 효과가 크고 요거를 어, 인공지능 플랫폼을 활용해서 어, 이 재료에 대한 중점적인 물성하고 특징 그리고 산업적 활용을 어, 개발하는 그런 구체적인 연구를 합니다.
오. 예. 음. 예. 어. 네. 음. 음. 어, 네. 음. 네. 음. 음.
이렇게 연구를 어, 처음에는 좀 더 다양한 가능성을 검토해서 어, 하나하나 연구하면서 좁혀나가면서 한 본 연구 단계를 해서는 최종 연구 성과물, 우리 사회 변화, 사회하고 경제에 변화를 주는 최종 성과물을 낳을 수 있는 그런 연구를 집중적으로 진행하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어. 네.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연구로 그치지 않고 실행 단계까지 가기 위해서 초석을 정말 집중적으로 좀 다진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 정말 테마 하나하나가 일상생활에 좀 와닿고 또 우리나라에 꼭 필요한 테마라는 생각도 듭니다. 주요 선정 기준과 평가 방법이 또 중요하잖아요.
예.
어떻게 되나요?
네. 어, 미래의 혁, 혁신적인 과제이기 때문에 역시 이 과제는 어, 좀 더 어, 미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도전적이어야 되고요.
음. 음.
이 과제가.
예.
그리고 어, 방법론에 있어서 어, 기존에 같은 음, 점진적인 어떻게 보면 고리타분한 방식이 아니라 정말 새로운 혁신적인 방식을 통하고, 그리고 이게 실제 어, 미래학자들이 생각하기에 미래의 산업이나 우리 사회의 변화를 가져갈 수 있고, 그게 다양한 전후방, 연방 파급 효과가 있는, 그래서 도전성, 혁신성, 산업적 파급 효과를 가지고 세 가지 기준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선정을 하고요.
음. 음. 네. 음. 어.
어, 이 기준을 어, 실제로 연구자들이 좀 자율적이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할 수 있도록 좀 더 어, 어, 테마를 제시하는 식으로 하면 연구자들이 이에 맞춰서 어, 도전성, 혁신성, 미래성 있는 그런 가지 특정 테마에 대한 그런 과제를 제시를 하고, 이 과제를 어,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경쟁형으로 해서 일 단계는 이억 원, 이 단계는 어, 오억 원, 그다음에 본연구 어, 삼 단계는 사십억 원으로 이렇게 어, 매년 지원 규모를 늘려갑니다.
음. 음. 예. 어. 어. 음.
그 대신 중간중간에 아, 아쉽지만 아, 경쟁에서 떨어진 과제는 이제 빼고 경쟁을 통과한 과제에 대해서 집중적인 지원이 이루어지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어느 정도 좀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전담팀도 꾸려지니까 너무 두려워하진 않으셔도 되는 거죠?
예, 예, 예.
<laughs> 네. 아, 그런데 아쉽게도 좀 경쟁을 통해서 탈락한 과제들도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실패했다고 의미가 아주 없는 그런 프로젝트는 전혀 아닐 것 같아서 이 실패한 프로젝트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예. 예. 실패한 프로젝트지만 저희가 이제 어, 삼 단계를 통해서 개념 연구나 선행 연구 단계에서 이 단계는 실패, 실패했다기보다 아, 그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개방적이고 어, 이 통합적이고 어, 조화로운 연구가 이제 진행되고 있다고 그러는데, 아, 실패한 과제, 처음에 알키미스트 말했던 것처럼 연금술은 실패했지만 연금술을 통해서 우리 이 화학이나 과학 발전이 이루어졌고 결국 인류의 삶이 바뀌었거든요.
예. 음. 음. 예. 음. 예.
그것처럼 특정 테마를 통해서 다양한 연구가 중간중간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못했지만 그 과제에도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 성과물을 어, 최종 성과, 최종 연구에도 반영을 하고, 그 실, 설사 그 과제가 중간에서 좀 음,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다, 뭐 이거를 이제 저희는 실패라고 보진 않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어, 이게 워낙 도전적인 과제고 창의적이고 혁신적으로 접근했기 때문에 어, 뭐 페널티나 어떤 그런 제재는 없습니다.
음. 음. 네. 어.
예, 제재도 없고, 근데 보통 음, 정부 알앤디 과제에서는 어, 중간 단계로 먼, 넘어가지 못한다거나, 아, 중도 그러면 이제 중도 탈락하게 되면 어, 연구를 불성실하게 했다고 그래서 상당한 제재를 가하는데, 어, 우리 이 과제는 그런 식으로 운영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네. 좋네요.
예, 그래야 어, 뭔가 좀 두려움 없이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사람의 창의력을 위축시키거든요.
<laughs> 예. 음. 그러니까요.
이 과제는 어, 기본적으로 미래에 어, 난제를, 초고난도 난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우리의 그 창의성이 극대화돼야 되기 때문에 그러려면 어, 부담 없이 도전하세요.
음. 음.
새로운 아이디어를 좀 더 적극적으로 내보십시오.
네.
이런 취지로 하기 때문에 중간 과제가에서 좀 뭐, 어, 다음 단계로 못 나가는 중간 단계더라도 충분하게 어, 저희가 인센티브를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예.
<laughs> 굉장히 중요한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 어, 기존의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는요, 실패하거나 중간에 넘어지더라도 새로운 시도와 끊임없는 도전이 정말 중요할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알키미스트 프로젝트는요, 우리나라 산업의 미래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고 또 필요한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지금까지 알키미스트 프로젝트가 어떤 것인지 자세히 좀 알아봤는데요. 다음 편에서는 알키미스트 프로젝트 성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의 전윤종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